기미 때문에 고민 안 해보신 분들은 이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레이저, 피부과, 고가 관리까지 다 고민해보신 분들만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특히 비타민C 발랐는데 효과 하나도 없으셨다면 이것 한 가지를 놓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관리사 이지한뷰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임신 후반기를 달리면서 혼자 영상 준비하고 편집하는 게 조금 버거워지는 때가 왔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임신 초기부터 색소 침착 때문에 고민이 있었는데 이 방법을 하고 색소 침착이 정말 많이 개선되어 있어서 이거는 정말 마지막으로 영상을 준비를 해봐야겠다 생각해서 오늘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다고 느낀 게요. 저는 정말 기미가 잘 생기는 피부 타입이어서 임신하며 무조건 기미가 더 많이 올라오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 루틴을 12주 이후부터 계속하니까 더 진행되지 않은 것도 있고요. 어떤 데는 조금 더 옅어진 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관리를 같이 않아 이렇게 목이라든지 겨드랑이, 사타구니 이런 쪽은 색소 침착이 정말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효과가 있구나 하면서 효과를 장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해보면 30대 이상인 분들, 여름 동안 햇빛에 많이 노출되었던 분들에게 꼭 필요한 비타민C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그래서 이 영상은 비타민C를 정말 처음 사용해보는 초급자용이라기보다는 기미 때문에 비타민C도 써보고 기미 레이저를 할까 고민도 해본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입니다. 비타민C 자체가 처음이라면 제가 더보기란에 달아드릴 비타민C 사용하는 방법 영상 먼저 시청하고 와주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얼굴을 거뭇거뭇하게 보이게 만드는 기미 없애고 싶다, 얼굴 하얘지고 싶다, 이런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기미 레이저도 분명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아마 주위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피코 레이저라고 해서 피부과에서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자극도 그렇게 많지 않은 레이저가 있는데요. 근데 이거 아마 받아보셨으면 주 1, 2회 통증은 별로 없지만 시간 내서 10번 정도 받았는데 별로 효과 없잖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아예 점을 빼듯 더 센 레이저로 기미를 제거하는 방법은 어떨까요? 이건 점을 빼는 것처럼 2주 정도 듀오덤을 피부에 붙이고 있어야 해서 조금 그게 고통스럽긴 하지만 아마 효과적으로는 꽤 만족스러우셨을 거예요. 근데 다시 봄, 여름 겪으면 다시 또 기미가 올라오시는 걸 발견할 겁니다. 왜 그럴까요? 기미 같은 경우는 겉에 보이는 정도가 그냥 뭐 이 정도 있었다고 하면 속기미로 자리 잡고 있었던 거는 더 크게, 더 많게 자리 잡고 있었을 텐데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기미를 제거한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속기미가 다시 위로 올라오는 거죠. 제가 피부관리실을 운영하지만 기미관리라는 게 무조건 피부과를 가야 한다, 관리실을 가야 한다, 홈케어만으로 된다 이렇게 딱 나눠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렵기는 해요. 하지만 한 가지 진짜 확실한 건 홈 케어 없이는 기미 절대로 없앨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 순수 비타민C를 올바르게 사용하기인데요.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사용 방법, 농도, 어떤 걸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꼭 주목해주세요. 비타민C 영상 한 번만 관심 있게 봐보셨던 분들이라면 순수 비타민C는 산성일 때 페룰산, 비타민 E와 같이 바를 때, 농도가 15%일 때 효과가 가장 좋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기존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제품이나 요즘에 나오는 순수 비타민C 제품들은 이런 환경들을 알아서 잘 갖춰서 제품들이 잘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추천해드릴 방법은 단순히 제품만 바르는 게 아니라 피부가 약산성 상태일 때 발라주기, 나에게 맞는 농도를 선택하기, 나이아신 아마이드 추천해주기, 꼭 중요한 재생관리도 추가해주기, 이 네 가지를 접목한 사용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세안 후 피부가 아직 촉촉한 상태일 때 약산성 미스트를 얼굴 전체에 뿌려주세요. 이때 미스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다음 단계에 바를 순수 비타민C의 흡수력과 안정성을 높이는 단계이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한 순수 비타민C를 얼굴 전체에 발라줄 거예요. 순수 비타민C 같은 경우는 산성일 때 조금 더 흡수가 좋기 때문에 한 번 더 발라주고요. 광대처럼 기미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에 저는 한 번 더 발라서 총 3번 레이어링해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나서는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마시고 순수 비타민C를 바른 상태로 10분 정도는 대기해주세요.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 10% 농도의 제품을 얼굴 전체에 흡수시켜 주실 거고요. 그 이후에는 재생을 도와줄 수 있는 재생크림을 발라줍니다. 이제 이 루틴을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어떤 제품을 발라야 하는 건지 조금 분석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미스트는 흔들어 써야 하는 오일 미스트라든지 영양감이 많은 미스트가 아니라 꼭 약산성 상태의 물 같은 미스트를 사용해 주셔야 해요. 오일 미스트는 비타민C의 흡수를 방해하고 오히려 비타민C의 산화를 더 촉진시킬 수 있거든요. 약산성의 물 같은 미스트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순수 비타민C는 저는 20%, 25%의 고농도 사용을 추천드리는데요. 이런 고농도 순수 비타민C를 사용할 때 당연히 주의사항이 있어요. 순수 비타민C 같은 경우는 적응이 됐다고 하더라도 20%나 25% 같은 고농도는 조금 따갑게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근데 얼굴이 붉어지는 정도가 아니라면 저는 일반적인 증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게 많이 자극적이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격일로 저녁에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순수 비타민C 자체가 아예 처음이라면 제가 예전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15%부터 당연히 적응시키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30대 조금 연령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거니까 만약에 이런 분들인데 피부가 너무 예민하지 않다, 그런 분들이라면 저는 처음 사용해 보신다 하더라도 20%나 25% 따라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고농도다 보니까 아침에 사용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20%나 25% 같은 경우는 조금 발림성 자체가 좀 끈적이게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루틴은 무조건 매일 밤 저녁에 따라해 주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냉장고에서 보관한 비타민C를 얼굴 전체에 한 번, 이렇게 되면은 산성 상태의 피부가 됐기 때문에 한 번 더 발라주고 광대 같은 곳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총 3번 레이어링해서 발라주세요. 제가 오늘 사용한 20%, 25% 제품은 혁신 개념 제품의 20%, 아이오페의 25% 제품을 추천드릴 건데요. 혁신 개념의 20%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15% 농도 제품을 추천할 때도 여러 번 언급했던 제품인 것 같은데 이 제품 진짜 가성비 좋고 순수 비타민C 적응용으로 정말 좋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추천드릴 게 아이오페의 비타민C 엑스퍼트 25% 제품인데요. 이건 25% 고농도 제품답지 않게 굉장히 자극이 덜해서 이건 꼭 추천드리고 싶었던 제품인데요. 순수 비타민C 25%가 들어있지만 거기에 글루타치온까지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고농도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자극도가 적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혁신 개념 20%보다 오히려 이 25% 제품이 훨씬 더 자극이 적다고 조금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빨리 효과 보고 싶은 40대, 50대 분들이라고 하면 바로 이 아이오페 제품을 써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수 비타민C 제품을 한번 정리해보면 20, 30대이고 아예 비타민C 관리 자체가 처음이다, 이런 분들이라면 제가 예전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15% 제품을 사용하면 될 거고요. 나는 비타민C를 한 번 이상이라도 발라봤다. 그리고 나는 30대 이상 또 40대, 50대 이상이어서 효과를 조금 더 빨리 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 혁신 개념이나 아이오페 제품을 추천드려요. 거기에 플러스로 고농도로 효과 보고 싶지만 조금 자극도도 조금 더 줄이고 싶다고 하면 아이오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순수 비타민C는 단순히 바르는 것뿐만 아니라 내 피부에 맞는 단계, 올바른 방법으로 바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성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정말 2, 3주만 꾸준히 따라해보시면 피부톤이 굉장히 달라지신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비타민C 사용해보고 사용법이나 궁금한 점 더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다음 주에 돌아오도록 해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